네, 에이피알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에이피알이 너무 고점에서 사기 너무 힘들으셨던 분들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좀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상 에이피알이 악재가 있는 건 아니고요. 시장에서 중국 이슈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과의 관계 이슈 때문에 지금 한미 정상회담 끝나고 나서 실제로 시진핑 뿐만 아니라 중국 내에서도 지금 뭐가 있었죠? 네, 한국을 좀 비판하는 내용이 좀 있었죠. 네, 그래서 그런 내용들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실질적으로 중국에서 열리기로 했던 K-팝 문화 콘서트가 또 취소가 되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게 문화적으로다가 한한령이 해지됐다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한한령이 다시 부활했다라는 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타격이 좀 있다라는 거. 근데 대신에 10월을 기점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10월 달에 에이펙이 있는데 에이펙 기점으로 만약에 여기 시진핑이 참석을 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주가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9월 달에 주가가 좀 밀린다라고 하면 너무나도 thank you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이걸 들고 계신 분들이 계셔서 혹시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것 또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다른 화장품 종목이랑 좀 다르게 에이피알이 실제로 매출 내는 게 중국도 있겠지만 미국, 유럽 쪽, 그 다음에 한국 시장이 제일 큽니다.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수출하고 있는 또 화장품뿐만 아니라 그걸 이용하는 또 그 뭐라 해야 되지? 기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부분까지 수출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지금 중국과의 관계로 에이피알이 못 간다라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피알은 계속 갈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좀 지켜볼 건데요. 그러려면 에이피알이 가기 전에 우리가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하면 좋죠. 그래서 실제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주가 뭐하고 있죠? 여기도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 부분 이 부분입니다. 주가가 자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하고 여기서 뭐 하고 있죠? 박스를 하나 만드네요. 박스를 쭉 만들어요. 이렇게 박스를 계속 만듭니다. 그럼 얘도 고점이 하나 생겼지. 이렇게 고점, 그 다음에 저점, 이렇게 얘는 좀 지워 놓을게요. 자, 보시면 주가가 가는 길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상승시켜 놓고 주가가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하는데 여김없이 거래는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여기 횡보가 계속 진행이 되니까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다음 캔들, 그 다음 캔들, 그 다음에 돌파가 나왔네. 너 돌파 나온 거야? 자, 볼게요. 돌파가 나왔죠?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다음 캔들, 급등이 나오네. 또 다음 캔들, 또 급등이 나오네. 또 다음 캔들, 또 급등이 나오네요. 또 다음 캔들. 윗꼬리 음봉이 나오네. 그럼 이 다음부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윗꼬리 양봉이 사실상 고점이라는 완전 꼭지점, 고점이라는 신호거든요. 요것도 하나 배워가셨죠? 자, 윗꼬리 양봉의 거래가 터지면 주가는 크게 돌아간다. 근데 여기 터진 거래량을 봤을 때 그렇게까지 크게 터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점 부근에서 자, 거래대금이 기존보다 상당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얘는 주가 뭐한다? 돌아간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눌림이 나올 수 있겠죠? 볼게요.
다음 캔들, 다음 캔들, 다음 캔들, 다음 캔들. 그러면서 주가 뭐예요? 지금 음봉, 이 음봉, 윗꼬리 음봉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윗꼬리 음봉을 잡아주지 못하고 주가 어떻게 되죠? 계속 횡보가 되는데 보시면 알 거예요. 또 윗꼬리 음봉 나오면서 주가 빠지죠. 얘 또 윗꼬리 음봉 나오면서 주가 뭐 하는지 또 볼게요. 계속 빠지죠. 이게 끝이네. 자, 그러면 지금 저를 통해서 힌트를 하나 알으셨을 겁니다. 아, 고점 표시가, 고수분들은 고점 표시를 언제 봐요? 윗꼬리 음봉이구나. 하나 아셨죠? 배워가신 분들 계시다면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윗꼬리 음봉 대신에 거래대금이 터지면 터진 만큼 주가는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윗꼬리 음봉이 터졌어. 그러면 이 윗꼬리 음봉을 장악해주는 뭐가 나와야 돼요? 양봉이 나와야 출발 신호로 볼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윗꼬리 음봉을 잡아줄 때 추세를 전환해주는 출발 신호가 될 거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뭐예요? 양봉이 나왔잖아요. 이 양봉이 나오고 얘가 주가가 뭐예요? 다음에 음봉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또 양봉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뭐예요? 출발 신호가 됩니다. 자, 하락하는 자리에서 양봉이 나왔다. 도찌 양봉이 나왔다. 이거 좋은 신호예요. 왜냐면 도찌 양봉이 나오고 나선 주가 오늘 갭 떴죠. 갭 뜨고 주가는 계속 상승할 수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음봉을 눌렀어. 그러면 중요한 자리가 어디예요? 오늘 갭 뜬 시가 자리가 중요한 자리가 돼요. 그럼 이 시가 자리가 얼마냐? 21만 9,500원. 자, 이 자리를 돌파해주면 또 뭐예요? 다시 한번 주가는 반등을 하는데 위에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정도까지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와요. 그래서 얼마 안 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주가는 더 빠지는 게 좋습니다. 더 빠져야 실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더 늘어나고, 만약에 이게 돌파해 줄 때 거래대금이 한 4,000원, 5,000원 터진다라고 하면 주가는 앞전 고점까지 넘기려고 하는 이만큼 크기의 파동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물려있는 분들, 그 다음에 신규 진입하려는 분들, 여기서부터 주가 방향성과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그 부분도 디테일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설명드리기 전에 제 설명이 지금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제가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제가 유튜브 채널 개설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벌써 구독자 1만을 달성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혜택을 좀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전문가가 매매하는 매수 종목에 매수 타점, 그 다음에 익절 타점 알려드린다면, 공유해드린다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구독자분들께 제가 아침에 매매하는 매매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 핸드폰 번호를 위에 공개를 했습니다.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다 보니까 제 핸드폰 번호를 먼저 공개했는데요. 010-3953-8354가 제 번호입니다. 010-3953-8354 번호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답장을 보내드릴 건데, 답장에는 지금 오늘 매매했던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코닉 오토메이션, 이렇게 실질적으로 제가 아침에 뭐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냐, 코닉 오토메이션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려요. 그리고 반등할 때 2,500원 자율 매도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얘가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한 종목만 했냐? 보통 저는 하루에 많으면 5, 6종목, 적을 땐 3종목 정도를 합니다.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종목이 많이 있었죠. 자, 아침에 강했던 놈들이 계속해서 잘 강화 들어가요. 솔로 M이라는 종목도 매매 진행을 해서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엑시콘이라는 종목도 아침에 매매 진행을 해서, 왜 엑시콘 왜 매매했지? 아침에 이게 돌파 타점 나왔죠. 그래서 이 매매에서 진행했고, 솔로엠이구나. 돌파 타점 나왔던 게, 솔로엠은 여기 돌파 나와서 돌파 타점에서 우리 매매 진행을 했죠. 제가 돌파 타점 위주로 매매를 하는 걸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자, SFT라는 종목도 같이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얘도 매매를 해서 얘 몇 프로지? 얘 5%인가 4%인가 4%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그다음에 현대무벡스, 자, 요것도 아침에 매매 진행을 해서 얘도 5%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렇게 아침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할 수 있는 매수 종목, 그 다음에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저랑 같이 매매하시는 분들, 자, 요거 하나 아시면 돼요. 다른 데서는 요거 월 100만원 또는 월 200만원 받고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요 혜택 제가 아침마다 보내드린 이 혜택 놓치지 마시고 010-3953-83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답장, 지금처럼 현대무벡스 지금 매수 가능이라고 문자 보낼 거고요. 반등할 때도 익절 타점에서 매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얘도 바닥에서 내려오는데 지금 출발하려고 그러나 수급이 막 들어오네요. 출발하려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매매 타점 보내드릴 거니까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구독 불러주시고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지금 이 1만 명 구독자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구독자 1만 명 달성 이벤트도 하나 준비했는데, 이벤트가 뭐냐면 여러분들 매매할 때 눌림 타점 하시는 분들, 특히 주가 하락할 때 바닥이 어딘지 알면 너무 좋겠죠. 바닥인 줄 알고 들었는데 주가 더 빠져. 그럼 너무 곤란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바닥을 알려주는 신호 검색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주가가 하락하다가 여기가 신호가 나오면 주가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횡보가 나오다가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조금 하락하다가 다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 바닥이라는 걸 알려줬기 때문에 다 바로 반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바로 반등보다는 횡보하다가 상승이 나온다라는 관점입니다. 그러면 자, 볼게요. 제 거 차트에 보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 노란색 신호가 바닥이에요. 신호가 나오니까 몇 프로 가요? 180% 같네요. 얘도 신호가 나오니까 몇 프로 가요? 11% 갔죠. 얘도 신호 나오니까 30% 갔죠. 그러니까 바닥에 나오니까 주가가 계속해서 15% 가고, 바닥에서 신호 나오니까 보시면 제 차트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면 주가 뭐예요? 10% 이상씩 반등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보이시죠? 뭐 방금 전에 우리가 같이 매매했던 현대무벡스 요것만 보더라도 제가 이거 좀만 더 확대해보자. 자, 현대무벡스만 보더라도 바닥에서 신호가 나오니까 뭐예요? 주가 계속 반등이 나오는 것 보이시죠? 요 신호 검색기를 제가 300만 원짜리인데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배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요거 받아보시는 방법은 위에 제 핸드폰 번호가 있어요. 010-3953-8354. 네, 이쪽으로다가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벤트 기간에 문자 오는 거에 한해서는 제가 제공을 답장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장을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매집포착입니다. 해서 지표 설정하는 방법, 그 다음에 네, 지표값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자, 요거 받아보신 분들은 잘 설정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벤트 기간 중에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가 끝나게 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벤트 기간 중인 지금 010-393-8354 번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요 바닥 알려주는 신호검색기 모두 받아가서 써보시면 정말 좋은 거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제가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도 적용이 다 되도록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바닥에서부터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12%, 여기 이렇게 10%, 12%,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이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린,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네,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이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해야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여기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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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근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오늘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이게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에이피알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 뭐예요? 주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당연히 하락할 때 매매하는 건 안 좋다. 근데 제가 하나 말씀드린 게 뭐였죠? 눌림 타점, 눌림 타점 안 잡아드렸구나. 자, 눌림 타점이 있어요. 얘도 오면 thank you하고 잡아야 되는 눌림 타점이 어디냐면, 왜 이러지? 잠깐만요. 자, thank you하고 잡아야 되는 게 뭐냐면, 보세요. 아까 제가 횡보했던 자리를 체크했잖아요. 횡보했던 자리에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자리, 여기가 뭐 했을 것 같아요? 세력이 돈을 제일 많이 쓴 구간이에요. 왜? 앞에 있는 매물대 애들한테 본전 또는 수익을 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구간이기 때문에 돌파가 나왔던 이 시세 초입 구간, 이 시세 초입 구간이 가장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 여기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 분할 매수로 매수가 눌림 타점으로 잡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자, 여기다가 제가 체크를 한번 또 해드려 볼게요. 자, 돌파는 어디? 21만 9,500원. 그리고 눌림은 어디? 19만 1,000원. 분할 매수 하셔야 되고요. 자, 돌파 타점 할 때는 제가 뭐라 했죠? 거래대금 1,000억 이상 터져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막 거래대금 뭐 300억, 400억 터지는데 찌끈찌끈해서 돌파 나왔다고 딱 들어가. 그럼 물리면 제 책임 아니에요. 돌파 딱 들어갔을 때 난 여기 내 주가 빠졌어. 물렸어. 쭉 이런 식으로 돌아가. 그래서 오랫동안 물려 있었어. 아, 매집포착 여기 돌파할 때 하라고 했는데 라는 것만 들으신 겁니다. 거래대금까지 얘기했어요. 거래대금 얼마? 못해도 1,000억 터져야 들어갈 수 있다. 언제? 오전 10시 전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10시 전에 1,000억 이상 터져야 된다. 그럼 오후에는 얼마 정도 터져야 돼요? 2,000억 이상. 터지면 들어가도 돼요. 이게 포인트예요. 타점도 중요하지만 타점만큼 중요한 게 거래 대금입니다. 거래 대금을 못 보면서 매매 돌파를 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은 뭐가 없다 그래야 되지? 밥 먹는데 손으로 먹는 거랑 똑같다 그래야 되나? 먹긴 먹어. 근데 뜨거워서 얼마 못 먹어. 손으로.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 제가 설명하는 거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 수준이라고 하면 좀 그런데 실력이라고 할게요. 실력 차이가 느껴지신 거 솔직히 인정하실 건 인정하자고요. 저보다 실력 좋으신 분들은 제 영상 안 보실 거고 여기까지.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력이란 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나하나 하나 포인트를 잡아가는 과정이 다른 전문가들이랑 아마 틀리다는 걸 여러분들이 직접 느끼실걸요? 부인하려고 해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전문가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저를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위에 전화번호 혜택도 놓치지 마시고 전화번호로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 남기셔서 혜택도 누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닥에서 나오는 신호 검색기도 있잖아요. 요거 정말 좋으니까 이것도 지금 무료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요것도 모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 신호 검색기는 여러분들 이벤트 끝나면 못 받으시니까 지금 네, 미루지 마시고 지금 010-3953-8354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셔서 지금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